천구백이십삼 년 호남 최초의 공립여학교인 광주 공립고등여학교로 백 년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시작되었고, 격동의 역사 위에서 우리 학교는 언제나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. 광주여자고등학교 백 주년, 이제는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차례입니다.
일제강점기 시대, 아픔과 격변의 역사 속에서 호남 지역 최초의 공립여학교, 광주 공립고등여학교가 설립됐습니다. 온 민족이 수난을 당했던 백 년 전 일제강점기 시대에 우리는 교육을 통해 또 다른 희망을 꿈꿨습니다. 천구백이십삼 년 사월 호남 여성교육사의 한 획을 그은 광주고등여학교가 출범하면서 국가의 공교육기관으로서 여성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여성의 사회 참여와 진출을 지원하며 여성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온전한 권리를 획득하기까지 그 오랜 세월 광주여자고등학교는 역사 위에 당당히 앞장섰습니다. 광복전 천구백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광주고등여학교로 설립 개교 후 천구백삼십팔 년 사월 일일 광주 야마토 고등여학교로 교명을 개칭했으며 이후 광복이 된 후 천구백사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 광주공립고등여학교로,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 광주여자고등학교로 교명을 개칭했습니다. 광주여고로 승격함과 동시에 급증한 학생 수로 인해 학급 증설 인가를 받는 등 이때부터 명문 여자고등학교로서의 위용을 갖추기 시작했고 천구백팔십칠 년 칠백이십이 명이 졸업하면서 그 정점을 찍었습니다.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학생들의 학교 생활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많은 시설들이 증설됐습니다. 천구백육십 년 여성으로서 완전한 인격을 기반으로 민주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인간을 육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현모양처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인 생활관이 운영됐으며 천구백육십오 년 당시에는 파격적인 혜택이었던 장학회가 창립됐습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광주에서는 수준급 종합예술행사로 인정받는 난원제가 시작되면서 지금까지도 그 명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광주여자고등학교는 각종 사회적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주도적으로 백 년의 역사를 이끌어갔습니다. 당시 정찬선 동문을 중심으로 광주여고 오백여 명의 학생들이 사일구 혁명에 참여해 큰 활약을 했으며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서 가두방송을 진행한 박영순 동문과 한국판 안네의 일기라 불리며 유네스코 지정 세계기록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일기장의 주인공 주소연 동문까지. 우리는 역동하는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걸어왔습니다.
저는 천구백칠십칠 년 이십육 회 박영순입니다. 발포 현장을 목격을 했어요. 큰 길을 따라서 광주여고를 나와가지고 도청 쪽으로 내려오려고 하는 사이에 어떤, 음, 차가 와가지고 제 앞에 멈춰서 광주 시민 학생들이 총을 맞았다. 이걸 광주 시민들한테 알려야 되니까 방송 좀 해달라. 그래서 무조건 차에 올라타가지고 제가 방송을 한 계기가 돼버렸죠.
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광주여고 백 년. 흘러온 시간만큼 추억도 너무나 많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삼십사 회 서향순입니다. 자랑스러운 광주여고인 상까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광주여고 개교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천구백육십사 년에 창립한 광주여고 총동창회는 이천이십이 년 삼만 오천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며 현재 천여 명의 회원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단순한 친목단체 수준을 넘어 현재 총회는 임원 선출과 회칙 개정, 예결산 승인 등 총동창회의 최고 의결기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다양한 모교 지원 사업과 정기총회, 골프, 합창단 등 조직 사업을 진행하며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수도권 광주여고 동문회와 재미 광주여고 동문회는 먼 지역에서도 동문들끼리의 만남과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며 광주여고의 위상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, 남가주 동문회라 불리는 재미 광주여고 동문회는 개교 백 주년을 기념해 마음을 모아 기부금을 전달하는 등 광주여고인으로의 자부심과 긍지를 보여줬습니다. 또한 재단법인 광주여자고등학교 총동문 장학회에서는 일 대 진복래 이사장을 필두로 이 대 이영애 이사장, 삼 대 조태열 이사장에 이어 사 대 조광향 이사장까지 장학사업을 이어가며 현재까지 장학금을 받은 학생은 팔백여 명에 이르렀습니다. 개교 백 주년을 기념해 광주여고를 중심으로 즐거운 바람이 일고 있습니다. 광주여고의 지난날을 정리하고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하기 위해 개교 백 주년 기념사업이 진행되면서 집행위 구성부터 개교 백 주년 행사 준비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이들의 노력과 마음이 모여 지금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역사관 개관과 광주여고 백년사 백서를 발간하고 추억의 벽을 준비하며 많은 동문들의 빛나는 추억들이 이곳으로 모여들었습니다. 지난 백 년 동안 우리 모교를 빛내주신 자랑스러운 광주여고 동문들과 훌륭하신 선생님들, 우리 모두가 지금의 광주여고를 만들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광주여고 교장 승영숙입니다. 광주여고 총동창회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진심으로 광주여고 백 주년을 축하드립니다.
자랑스러운 동문 여러분, 동문 여러분께서 개교 백 주년을 맞아 보여주신 모교사랑이 한국을 넘어 미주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광주여고 개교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광주여고
광주여고 광주여고 개교 백 주년을 개교 백 주년을
개교 백 주년을
진심으로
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동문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와서 봤을 때 아, 이곳이 광주여고의 터였구나 를 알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 추억의 벽을 조성을 했습니다.
광주여고 개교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광주여자고등학교는 광주의 어제와 오늘을 품고 새로운 백 년의 역사를 써나가기 위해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